지난 영상에 이어 드라마 스토브리그의 협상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제한된 예산으로 해외 용병 스카우트에 나선 드림즈. 미리 점 찍어둔 투수 마일즈와 어렵사리 미팅이 성사됐는데 갑자기 애초 얘기가 오가던 금액의 두 배인 100만 달러를 요구하네요.
Offer that was 500,000, right? Why don't we double that?
알고 보니 드림즈의 라이벌 구단인 펠리컨스도 이 선수를 영입하려고 컨택 중이었던 거죠. 마일즈 입장에선 대안이 생긴 것이니 세게 나올 수밖에요. 백단장은 펠리컨즈에서 제시한 금액만큼은 줄 수 없다고 쿨하게 인정합니다.
마일스, 우리가 제시할 수 있는 금액은 90만 달러. 아마 당신이 제안받은 100만 달러보다 10만 달러가 적을 겁니다.
이처럼 협상에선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빨리 밝히는 게 낫습니다. 그래야 그 안건에 대해 더 이상 논쟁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상대가 원하는 조건을 못 맞춰주는데 협상을 계속할 수 있을까요? 백단장은 마일스와의 협상 프레임을 연봉이 아닌 안정적 출전 기회로 바꿔 대화를 이어갑니다. 바로 이렇게요. 다른 구단은 용병 선수가 적응하기를 기다려주지 않고 성적이 나오지 않으면 방출하지만
우리 드림즈는 최근 3년간 용병을 교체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선발 투수로의 출전을 보장하겠다. 드림즈에서 안정적으로 한 시즌을 보내면 훨씬 더 많은 돈을 주는 일본 진출도 쉬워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돈 이외에도 상대가 갖고 있는 관심사, 즉 니즈를 찾아 자극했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이 과거에 했던 협상을 잠시 떠올려 보세요. 단가나 물량 등 어떻게 해야 더 많은 이익을 얻거나 손해를 조금 볼 것인가에만 집중하진 않았나요? 전문가들은 성공하는 협상을 하려면 안건을 늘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공장에 기계 설비를 납품해야 하는 상황, 고객사가 10%만 싸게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이미 깎아줄 대로 깎은지라 더 이상의 단가 조정이 어렵다면? 이때 어떤 안건을 늘릴 수 있을까요? 무상 AS 기간을 늘려준다는 조건을 제시하면 어떨까요? 만약 상대가 현재 사용 중인 설비가 자주 고장이 나서 불편함을 겪고 있다면 AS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제안의 메리트를 느낄 겁니다. 납기 일정이란 안건을 추가하면 어떨까요? 상대가 만약 현재 주문량이 몰려서 빨리 설비를 세팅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납기 일정을 2, 3주 앞당기는 것이 단가를 10% 낮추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붙일 수 있는 안건은 다양할 겁니다. 이걸 찾을 수 있도록 열린 시야로 협상판을 바라보시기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